네, 안녕하세요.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용문면 신점리라는 마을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아주 유명한 곳이죠. 용문산 관광단지 가는 메인 도로변 2차선 큰 길에서 한 200에서 한 300m만 들어오면 자리 잡고 있는, 영상 보시는 것처럼 아주 편안한 토지입니다. 이 토지는 일단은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현황은 지금 현재 이렇게 밭으로 이용을 하고 계시고, 토지 면적이 총 119평입니다. 그 중에 전용 면적이 104평, 도로 지분이 이제 15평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게 지금 정남향입니다. 이 토지는 이제 정남향에 입지를 하고 있고, 주변에는 이렇게 전원주택도 들어서 있고, 아주 양지 바르고 편안한 곳에 위치한 그런 주말 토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또 이제 장점이 자연 취락지구로 되어 있어서 건폐율이라든지 용적률이 일반 계획관리지역보다 더 상회, 더 높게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목공사도 다 되어 있고, 평수도 아주 주말 주택이나 아니면 체류형 쉼터, 농막, 세컨하우스 이렇게 짓기에 딱 적합한 평수입니다. 전용 면적 포함 도로까지 119평입니다. 이 토지는 지금 고정가입니다. 고정가. 이제 절충하기는 힘드시고 거의 취득 금액에서 기타 비용 부수 금액으로 해서 그냥 원가로 내놓으시는 금액으로 보시면 되고, 이 물건은 매매가 1억으로 보시면 됩니다. 입지적으로 토지에서 2차선 큰 길에서도 굉장히 가깝고, 차량으로 뭐 한 3분 정도, 한 5분 정도만 가면 용문산 관광단지 접근하실 수 있고, 차량으로 한 10여 분만 가시면 용문 도심 이렇게 가실 수 있는 영상 보시는 것처럼 아주 편안하고 양지 바른 입지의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주말용으로 사용하시기도 좋고, 조그맣게 집 하나 지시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입지의 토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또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서빠빠였습니다.